코로나로 그동안 외식 못하다가 정말 오랜만에 신정호 가서 아이들과 점심을 먹었어요. 원이와 유리도 오랜만에 너무 신났어요.
여기다.
맛있겠다. 유리 맛있게 먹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비티에서 오랜만에 커피 한 잔 해볼까요?
엄마 이제 치약에 딱 맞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이 비밀.
의미가 있어? 날씨도 좋고 남편과 아이들은 수상스키 구경하러 가고 혼자 즐겨봅니다. 아이들이 보여서 손을 힘차게 흔들어줬어요. 아, 좋다. 힐링 여신은 이렇게 멍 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자, 출발한다. 봐봐.
음. 어, 그렇네. 어, 진짜네. 우와. 아. 우와.
고 이종무 화백의 호를 딴 당림미술관입니다.
와, 그림 너무 예쁘게 잘 그렸다.
야, 우리 빨리 하자.
아, 이쁘다. 이렇게 가는 거.
겹벚꽃이 예쁘게 피었죠?
원희가 바닥화 그리기 하고 싶어서 왔는데 접수 마감이 되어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했어요. 전화 예약도 가능하고 2주 전부터 일찍 예약해야 접수가 될 것 같아요. 인기 폭발이네요. 분필로 밑그림을 그리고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하는 작업인데 재밌어 보였어요. 원희가 옆에서 너무 재미있겠다고 너무 하고 싶다고 어찌나 얘기를 했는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다음엔 꼭 하자.
감사합니다.
또 들어가.
1층에는 이준원 작가님, 2층에는 장정호 작가님 작품 준비했습니다. 이쪽 포토 한번
네. 아, 언니랑 유리 가봐.
가자 얘들아.
가봐. 손과 발 장기. 어떤 거 같아, 원아? 느낌이?
이 장정호 작가님은 철판에 색을 입힌 다음에 그라인더로 갈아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 그라인더로 스크래치 낼 때 불꽃이 일어서 색을 태운다고 합니다.
아,
이 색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고요. 이 욕망을 불꽃으로 채우면서 더 나은 이상으로 가려고 하는 우리 인간들의 몸부림을 표현한 작품들이 이번 작품이었습니다. 이종무 화백의 아틀리에 작업장입니다.
아,
여기서 그림을 그리셨고요. 또 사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사셨어요? 직접?
이분의 호가 당림이기 때문에 당림미술관이 됐습니다.
작업을 하셨구나, 여기서.
잠깐만.
이정호 작가님은
뭐지?
어? 뭐가 아름다워요? 그림이? 어, 그래. 그림이 되게 아름다워? 원이 눈에 아름답게 보여? 응? 응.
거위 안녕. 응, 처리해. 오빠가 해준대.
가자. 내려가자.
자,
손으로 고정시킬게요.
이거 만드는 거 아니야?
그려잖아. 내려와 이제 내려와.